이월 십구일 말씀 앞에서 오늘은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인은 악인의 형통함 가운데 그가 깨달은 것은 악인의 형통함에 빠져있는 자신의 무지한 모습과 또한 악인의 형통을 가만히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하심으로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시인은 오늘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복은 바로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서 모든 창조물들을 만드실 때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함과 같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날 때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한 그것이 바로 우리의 선이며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된 복은 얻어지는 것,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가까이 있는 것, 그 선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심히 좋았더라. 그 하나님의 선과 복, 히브리 말로 말하면 토브라고 하는 이 말이 오늘 우리에게 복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시인은 오늘 우리에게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복이 되신 선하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 이제 나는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며 선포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복이 되고 선이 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행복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복은 하나님과 함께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널리 널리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의 이 복이, 이 선하심이 증거되어지고 선포되어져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내가 주를 더욱 가까이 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복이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선하심을 발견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한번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지역을 위해 기도합시다. 이 지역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시고 특별히 이 고성 땅에 정말 선교사님들의 발자취로 세워진 교회들, 또 이 땅이 하나님의 우상숭배를 다 물리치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선하게 행하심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복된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선하신 그 복을 우리가 주님과 가까이 함을 통하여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게 해주시고 주님과 가까이 하기를 우리가 소망하며 또한 기다리며 결단하며 주님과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지역에도 이 우상숭배와 또한 아버지 북한과 대치되어 있는 하나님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있는 휴전선을 두고 있는 이 땅, 하나님 이 땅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복이 임하여져서 모든 우상을 숭배하는 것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세워진 교회들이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해서 이 지역이 정말 선교사님들의 그 발자취가 남겨진 그 땅 한, 한 발 한 발마다 세워진 교회들로 이 땅이 하나님의 거룩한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